건강 정보를 알려드리는 물향기 TV입니다. 인체정화, 건강혁명, 스스로 고치는 몸 이야기. 5%는 의사가 고치고 95%는 내 몸이 고친다. 명예한의학 박사 김세현. 인체정화 외에는 대안이 없다. 우리의 몸은 어느 기계보다도 정교하게 설계되었다. 눈, 코, 입의 역할이 다르고 팔과 다리의 역할이 다르다. 우리 몸에서 불필요한 부분은 하나도 없으며 심지어 편도선, 맹장 등 인간이 수술로 쉽게 떼어버리는 것도 다 자기 역할이 있다. 이처럼 정교하게 제작된 우리 인체는 호흡, 소화, 대사작용의 긴밀한 상호작용을 통해 유지된다. 우리가 입을 통해 먹은 것과 호흡기를 통해 받아들인 것이 피가 되어 우리 몸 구석구석을 돌며 영양과 산소를 공급하는 것이다. 현대에 접어들면서 열을 가하고 먹기 좋게 벗겨내고 각종 화학 합성물질을 첨가하고 기름에 튀긴 음식이 우리의 식단을 구성하게 되었다. 이런 음식은 인체를 빠르게 오염시키고 기능을 떨어뜨려 생명 현상 전반에 걸쳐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 이로 인해 비만, 고지혈증, 고혈압, 지방간, 협심증, 당뇨, 뇌경색 등 만성대사 질환이 만연하게 되었는데 이는 인류 역사상 최초로 경험하는 것이라 할 수 있다. 현대인의 주요 질환인 당뇨, 심장병, 중풍, 암 등의 대부분은 인체에 쌓인 노폐물을 해결하지 못해 발생한다. 특히 인체 내 지방세포는 화학 합성물질의 저장소로서 당뇨, 고혈압, 암 등 치명적인 질환이 비만과 관계가 있다. 대개의 당뇨는 그 자체로 병이라기보다 세포에서 정상적으로 활동하지 못하여 생긴 필요 이상의 혈당을 몸 밖으로 최대한 빨리 배출시키기 위해 몸이 행하는 자구책이다. 필요 이상의 당은 혈관이나 조직을 삭게 만들기 때문인데 이는 사탕을 물고 자면 입안이 아리고 치아가 삭는 현상과 같은 것이다. 고혈압의 경우 탁한 혈액으로 인해 혈관이 좁아지면서 같은 양의 피를 보내기 위해 몸이 스스로 압을 높인 것이 첫 번째 원인이고, 두 번째 원인은 신장의 사구체가 오염된 혈액을 거르다가 막히면서 우리 몸이 혈액을 잘 걸러내기 위해 압을 높인 것이다. 이는 마치 정수기 필터가 탁한 물을 거르다가 막히면 보통의 압력으로는 거를 수 없고 수압을 높여야만 걸러낼 수 있는 원리와 같다.
고혈압 역시 병이 아니라 우리 몸 스스로 생명을 연장하기 위해 자구책을 발현시킨 것이다. 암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대사계의 교란으로 인해 정상세포가 죽을 위험에 처하면 우리 인체를 구성하는 세포는 조금이라도 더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비정상적인 세포들로 변하게 된다. 암세포란 넓은 의미에서 볼 때 병이 아니라 생명 연장의 한 방법이다. 인체 정화의 핵심은 오염된 신체를 비우기와 채우기를 통해 비만, 고혈압, 당뇨, 암 등으로부터 인체를 되살리는 것에 있다. 개와 고양이도 몸이 안 좋으면 음식 섭취를 중단하고 건강이 회복되기를 기다린다. 감기에 걸리면 입맛이 없는 까닭은 스스로 인체 내의 부분적 또는 전체적인 휴식을 유도하여 기관의 정상화를 유도하기 때문이다. 인체 정화는 물단식을 기본으로 하는 디톡스 혹은 해독 요법과는 성격이 다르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그 원리를 알아보자. 정상적인 신진대사의 경우 체내 지방산이 포도당의 도움을 받아 에너지로 변환되는 과정을 거치는데, 물 단식을 하게 되면 포도당이 유입되지 않는 상태에서 지방산 혼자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게 된다. 즉, 비정상적인 에너지 생산 방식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다. 지방산과 지방산의 결합은 ketonic acid라고 하는 산을 만들어내게 되고, 이로 인해 혈액이 산성이 되면 케톤증으로 이어진다. 케톤증이 발생하면 인체는 혈액을 약 알칼리로 맞추기 위해 항상성을 발현시키게 되는데, 체내에서 칼슘을 끌어다 쓰게 된다. 인체 내에서 손쉽게 칼슘을 구할 수 있는 곳이 뼈다. 칼슘이 빠져나간 뼈는 구멍이 숭숭 뚫리게 된다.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물로는 기름때를 뺄 수 없다. 물 단식은 지방을 제거하지 못한 채 근육만 소멸시키며 뼈의 약화라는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하게 된다. 이런 부작용 때문에 물 단식은 현대인들의 몸을 망가뜨리는 단식, 매우 위험한 단식이라고 할 수 있다. 뼈를 상하게 하지 않으면서 해독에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복합 발효 배양물을 바탕으로 하는 인체 정화밖에 없다. 인체 정화 프로그램은 인체에 공급되는 탄수화물과 지방을 끊음으로써 소화기관에 휴식을 주는 동시에 복합 발효 배양물의 개입을 통해 건강한 방식으로 지방세포의 연소를 유도한다.
이를 집수리에 비교해보자. 왜 어떤 집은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는데 어떤 집은 망가진 채 엉망으로 사는가? 수리가 힘든 집의 경우 세 가지 이유가 있을 것이다. 먼저 집을 수리하는 기술자 효소의 수가 현저하게 부족한 경우다. 기술자 혼자 망가진 집을 고치려고 하면 한계가 있다. 두 번째로 기술자의 능력, 일반 효소가 부족해서이다. 싱크대 기술자는 싱크대만 고칠 수 있다. 창틀과 문짝, 배관까지 모두 고치려면 만능 기술자 복합발효 배양물이 필요하다. 세 번째, 집주인이 도움을 주지 않는 경우다. 카펫을 깔아야 하는데 집주인이 거실에 앉아 TV를 시청한다거나 식탁에 앉아 음식을 먹고 있으면 아무리 기술자가 애를 써도 효과적으로 공사를 할 수 없다. 인체정화 프로그램의 경우 복합 발효 배양물이라고 하는 만능 기술자를 대거 투입하여 효과적으로 몸을 수리하는 방법이다. 이때 우리는 집주인으로서 만능 기술자의 작업을 도와야 할 것이다. 인체정화 프로그램은 복합 발효 배양물과 인체의 협력하에 몸을 새 것으로 교체하는 방법으로서 몸을 상하게 하지 않으면서 혈액이 정화되고 건강한 상태로 회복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공유하면 함께 건강해지는 물향기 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